정말 정말 살고 싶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특이한 집 top 3입니다. 첫 번째 강력 추천할 집은요. 1시간 반을 달려가요. 충청남도의 서산시.
우와.
이곳에는요. 땅속에 묻혀있는 집이 있답니다.
땅속이요? 에?
어떻게 집이 땅속에 묻혔다는 건지 김 PD 한달음에 강력 추천 장소에 도착했어요.
예, 우리 동수 PD 참 이상한 거 많이 찾아다니잖아요.
네, 바로 이 신기한 구조물이 강력 추천 특이한 집 top 1입니다.
어머나.
가만있어. 이 집이에요?
그런데 집의 반이 정말 땅에 묻혀 있습니다. 이 집 대체 정체가 뭐예요?
입구 아니에요, 입구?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언덕도 아니고 무슨 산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예쁘네요, 근데 집.
집이에요?
예, 저기 땅속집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이에요.
땅속 집.
<laughs>
땅속 집이요?
아, 빨리 들어가 보시죠.
네네.
아, 여기 사람 살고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 한번 구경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입구인가 봐,
예, 들어오세요.
아, 네네.
입구.
어머나.
네, 첫 번째 강력 추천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일명 땅속에
우와.
어?
묻혀있는 집.
어?
겉으로 보기에는 산인지 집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 안은 여느 집 못지않게 편안해 보이는데요.
와, 너무 예쁘네요.
넓고 안락한 거실은 물론이고요. 자, 갖출 걸 다 갖춘 주방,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늑한 침실까지.
저 밖에 보이는데, 지금?
와우.
아,
무슨 풀라운지 같기도 하고 내부가.
그야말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땅속 집입니다.
네.
오,
이게
그런데 땅속에
그러네요.
벙커 같아.
콕 박혀있는 집이요.
야.
허투루 지은 게 하나도 없다는데요. 특히 이 둥그런 아치형의 지붕, 이 지붕도 모두 계산이 된 거라고 합니다.
아, 불 같아요, 불.
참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인데요.
흙 아래에 놓기 위해서 구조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이렇게 놓은 거예요.
아.
예, 둥근 지붕이
직선보다는 동그란
그렇죠.
토압을 이렇게 분산시키거든요.
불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네요.
바로 여기 위에가 지금 그럼 아까 외부에서 봤던 흙이
예, 예.
아,
그렇다면 이 집 위에 흙을 왜 덮은 걸까요? 이유가 뭐죠?
그러게요.
좋은 점이 따로 있는 거예요?
보온, 보온.
그죠. 천연 단열재인 거죠.
그렇죠.
<laughs> 흙이.
보온도 되고, 보냉도 되고.
천연 단열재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여름에는
시원하기도 하고. 예.
네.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렇게
불이
흙이 천연 단열재 역할까지 해서 에너지 절감에도 한몫한다고 합니다.
천장이 높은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땅속 집의 하이라이트는요, 집 위에 있습니다.
응?
전원생활 꿈꾸는 사람들이면 누구나 원하는 바로 그 공간, 전원주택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공간.
지붕인데요.
오!
오, 뭐야, 뭐야.
이야! 아, 여기가 언덕이 이렇게 돼 있었네요?
아, 위구나, 집이.
어머나.
야.
지붕이군요, 지붕 보니까.
네, 이 땅속 집의 특별한 지붕 위의 정원을 공개합니다.
<laughs> 지붕. 와.
넓은 마당이 이 땅이 아닌 하늘까지 연결된 모습인데요. 정말 집과 자연이 하나처럼 느껴져요.
아, 여기 좋네요.
집이가 마당이네요, 진짜.
하나하나 뜯어볼수록 재밌는 집,
야, 이렇게 흙으로
네.
양파 같은 집의 매력 아직 끝난 거
전체 집을 다 둘러싸고 있고.
네.
아닙니다.
재밌는 집이죠.
예, 여기는 뭐예요?
마당이 지붕 위에 있어요.
아, 그러니까 통창이에요.
이건
이게 집이 전체가 다 흙으로 덮여 있다 보니까 통풍을 위해서 창을 따로 낸 거예요.
그렇죠. 습기 내가 얘기하는 통풍이 있구나, 저게.
아.
땅속 집이라고 해서 어둡고 습할 거라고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예, 그 문제가 있거든요.
방마다 설치된 넓은 창이요. 채광은 물론이고 습도까지 잡아줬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저걸 해야 돼요.
그리고 땅속 집의 마지막 보물! 집 바로 옆에 위치한 작은 토굴입니다.
토굴, 아,
네,
아,
냉장고네, 냉장고, 여기.
창고를 흙으로 덮어두기만 해도 천연 저장고가 될 수
시원하시죠?
그죠,
네네.
있다는 사실.
냉장고죠, 냉장고.
오.
집과 달리 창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높은 습도까지 유지해서 효소 만들 때도 그만이라고 하네요.
아, 그렇겠네요. 예. 장 담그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5월 중순에 바깥 온도는 21도.
어, 시원하다. 제가 한번 여기다가 온도를 놔두고서 나중에 몇 도까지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원해. 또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데.
우와, 토굴 저장고에 들어간 지 10여 분 만에 무려 16도까지 쭉 내려갑니다.
뚝뚝뚝 떨어지네요. 오.
와, 집에 흙만 덮었을 뿐인데 집이 아주 특별해졌죠?
네.
단열뿐 아니라 채광, 통풍 오케이고요.
음.
거기다가 지붕 위에 정원까지 정말 살고 싶지
<laughs> 산책로도 있어.
현 상황에 그 지역에 맞는 그 상황을 잘 이용한 그런 주택이라고 해서 적정기술 주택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않습니까? 자연과 하나 된 땅속 집이 강력 추천 대한민국 특이한 집 탑 1입니다.
아, 아우야, 여기.